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자유의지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자신의 자유로운 의지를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먹고 안 먹는 것에 대한 책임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그게 자유의지의 진짜 자유의지. 죽는 것까지 사는 것까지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이나 저나 자유의지를 어떻게 발휘해서 어떻게 써먹는 건지는 우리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빨간불에 지나가다 죽는 사람도 있다고. 고속도로 지나가다 죽는 분도 있는데 뭐 빨간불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도 지을 수 없고 반발하거나 도둑질할 수도 없는 로봇 같은 아담을 창조하시지 않았습니다. 자유의지가 없는 아담을 창조했더라면 그것은 인간을 하나의 기계의 부속품으로 만든 것이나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충고하고 금하고 명령하실 수 있었지만 듣고 안 듣고의 책임은 인간에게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 가운데 미리 명령을 주셨습니다. 공의로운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원치 않는 것을 하도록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는 인간 편에서 기꺼이 순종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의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앞에 방송에서도 마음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과연 내가 어떻게 해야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해야 움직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실 거라고요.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어차피 아담으로부터 죄성을 타고 나오기 때문에 죄하고 코드가 아주 잘 맞아요. 예를 들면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뭐냐면 이게 여러분 저 노래방 혹시 가신 분 있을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교회 다니고서는 뭐 노래방 안 간 지가 하도 오래돼서 뭐 회사에서 막 어쩔 수 없이 막 단체로 가면은 할 수 없이 끌려가서 노래도 부른 적이 있어요. 근데 전에 이제 엉터리 신앙생활 할 때서 그때는 뭐 노래방 꺼림칙하지 않게 막 다닌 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나 이럴 때 생각을 잘 해보면 어떤 거냐면 노래방 가서 노래를 세 번만 같은 노래를 부르면 저 노래방 나와서 집에 오면 흥얼흥얼해요. 가사는 뭐 곡 또 다른 기억을 못할지 몰라도 가사나 곡조를 상당히 많은 부분을 외우게 돼 있어요. 외우려고 안 해도 저절로 자동으로. 그러고요. 그러면 왜 세상 노래는 그렇게 쉽고 찬송가는 교회 30년 다녀도 10곡을 못 외워요.
10곡 1절부터 특히 5절씩 있는 저 찬송가 10곡 외우는 사람, 교회 30년 다닌 사람 데려다 놓고 해보십시오. 10곡 다 못 외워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아담의 원죄도 있고, 그러니까 죄성이 원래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하고 우리가 항상 가까운 존재들이에요, 인간이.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다 보니까 죄의 노래인 세상 노래에 빨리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코드가 똑같은 방향이라서 금방 외워지는 거예요. 그래 그런 거예요. 이게 영적인 관점이에요, 이거는. 그런데 찬송가나 성경 말씀은 50년을, 30년을, 50년을 교회를 다녀도 못 외우는 이유가 영적인 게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죄하고는 코드가 다르다고. 다르니까 자꾸 밀어. 외워지질 않아요, 자꾸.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물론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대로 각자 생각하시는 모양이 있지만 분명한 원칙은 하나님의 사람이 영의 사람이 된다고 해도 육신의 쪽에 관계되어 있는 게 많아서 그렇게 된다니까. 나도 모르게 육신 쪽에 가까워져서 금방 땡겨요. 그러니 우리가 영의 삶을 산다는 게 얼마나 여러분 힘든지 아세요? 정말 그러니까 피 흘리기까지 영적 전쟁을 해야 된다고 성경에 말씀하신 게 크게 확실한 얘기예요. 확실한 얘기. 피 터지게 싸워야 돼. 피 터지게 영적 전쟁을 해야 돼. 어쨌든 뭐 수시로 무시로 그냥 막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사단 마귀는 우리한테 타고 들어와서 영의 사람들 넘겨드리고 엎어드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정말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게 영적 전쟁이란 말이요. 앞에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예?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계획한 대로 해나가다가 부딪히면 아, 영적 전쟁하고 있다고. 영적 전쟁 그건 아니에요. 그건 자기 육신 전쟁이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죠. 절대로. 그거를 우리가 명심하면서 살아가면 되는데 그러지 않거든요. 자꾸 어느새인지 모르게. 더 중요한 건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거듭나고 방언하시는 분일지라도 아직도 거기서 못 벗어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왜냐? 많은 숫자가, 대다수의 숫자가 다 그렇게 살고 있거든. 이게 어느새 한국교회도 이 민주주의가 들어와가지고 그냥 민주주의가 그냥 아주 일상화돼 있는 거예요. 숫자 많은 곳에 그냥 무조건 그게 맞겠지. 안 맞아요. 안 맞고 지금 세상으로 진짜 세상 사람들, 지금 세상 사람들이 모여서 숫자 싸움해서 숫자 많은 게 맞냐? 절대 맞지 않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영적으로 분별력이 있고 막 정말로 영의 사람들이 막 신경 쓰고 기도하고 해서 숫자를 또 숫자에 손을 들어서 숫자를 만들었다면 또 모르겠는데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러면 뭐 숫자 많은 게 대부분 다 틀렸다고 생각해도 맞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어쨌든 현재는 한국교회 모든 교회가 뭐 교회뿐만이에요. 노회, 총회 다 똑같지. 숫자만 세잖아요. 숫자 3분의 2 넘으니까 통과됐다고. 하나님의 뜻이 그랬는데 이거 통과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저걸 난 들어본 적 없어. 요새는 세상이 밝아져서요. 통합 측 저 지난 뭐 9월인지 언제 총회한 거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연합 합동 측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교단 총회한 게 지금 이제 유튜브에 전 세계에 그대로 공개되는 세상이에요. 저는 모르겠어요. 교단적으로 그거 녹화해서 저기다 유튜브에 올리라고 안 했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수고하고 힘들지만 그거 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교단 총회 지금 이러고 있다. 아이고, 안타깝더라고요. 거기에 무슨 하나님이 있어요, 거기에. 참나. 민주주의도 그런 민주주의 없어. 자기들끼리 투표하기 전에 다 자기끼리 자기 성향 자기 편들끼리 해서 다 미리 조작해가지고 와글와글와글 해서 막 우하고 손들면 나머지도 들어. 왜냐면 저기 많은 사람이 들거든. 그렇게 해갖고 통과시키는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게 여러분 총회만 합니까? 노회도 그러지 지교회 당회까지 다 그 모양이잖아요. 교회 공동회에 재직해서도 다 그러잖아요. 이러니 여기에 무슨 하나님이 있어요, 여러분? 그럼 그런 회의 안 하면 하나님이 있는 거냐? 아니지. <laughs> 그거 안 한다고 해서 그럼 하나님이 그러면 없어졌던 하나님이 싹 오셔? 안 그래요. 그걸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그 일들을 하는 사람의 본질의 문제예요. 예수님 하나님주의를 안 하는데 무슨 놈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한테 묻질 않는데 무슨 하나님이 답변하실 게 있겠어요. 아휴, 안타까운 일이죠. 정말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한국교회 현실이. 근데 다른 건 난 모르겠어. 재산이 뭐 어찌 됐든지 뭐 이런 건 난 모르겠어. 뭐 교권 가지고 정치해갖고 뭐 누가 더 권력이 더 세냐 이런 건 난 그걸 모르겠는데 지금 거기에 밑에 있는 일반 평신도들은 그분 그거 아는 목사님 장로님들은 그거 아시고 정치 하시는 분들 정치 하시니까 뭐 당신들이 했으니까 당신들이 책임지겠죠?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면 대답하시면 하실 테고, 근데 그걸 안 하는 일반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성도들은 내가 죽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 사람들 따라서 같이 가다 보니까 다 죽고 있는 거예요. 지옥 가고 있는 거예요. 실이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있으니까 저 같은 사람이 이런 방송을 하게 하셔서 하소서. 이거 지금 저 같은 자가 미련하고 아둔한 저를 들어서 지혜롭고 총명하고 권세 있는 저분들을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도 내 이 방송 시작할 때 얘기 한번 해드린 거 해지요. 이 방송 한다고 우리 자녀들한테 얘기했다니까. 기도하는데 이렇게 자꾸 말씀하시니 어떡하냐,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이들이 펄펄 뛰었어요. 아빠 이거 밖에 말 잘못했다가 난리 납니다. 예? 아빠 뭐 신상 털기 하면 뭐 다 박살나서 뭐 그 집안이 다 풍지박산 난다는 거예요. 예? 어떡하려고 그러시냐. 그래 뭘 말했는데 하나님께서 괜찮아. 예? 괜찮다면 지시는데 그분이 괜찮다는데 내가 뭐라고 반대를 하겠어요. 주님 이렇게 생각 이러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괜찮다고 그러셨어. 그래서 할 수 없어서 하니까 할 수 없어서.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 전부 귀에 듣기 싫은 소리만 할 거예요. 그리고 들어보지 못한 소리만 할 것이고. 그 뭐 여러분들이 그건 받아들이는 건 맘대로 하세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든 저는 알 수는 없어. 근데 그 소리를 안 들으려고 그러면 여러분 그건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어. 신앙이 아니지. 자기 귀에 즐거운 소리나 들으려고 하고 그냥 잘한다 잘한다는 칭찬하는 소리나 들으려고 한다면 그게 무슨 신앙이냐. 그럼 하나님이 너 그렇게 해서 되겠냐? 그러면 그 사람 하나님도 턱 버리고 갈 사람인데. 예? 나한테 듣기 싫은 소리 하신다고. <laughs> 듣기 싫은 소리가 입에 쓴 거예요. 생각 많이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는 인간 편에서 기꺼이 순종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강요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인간이 찬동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기 방법을 결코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의논하신다니까요. 의견을 제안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성령님과 교통하고 대화해보세요. 그거 이상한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앞에 방송에서도 이미 말했지만 모세도 하나님과 같이 얘기했어요. 그럼 네가 모세랑 같다는 소리 아니, 모세랑 어떻게 같아? 하나님과 관계하고 교통하고 대화는 할 수 있다 이 소리요. 내가 뭐 모세처럼 그렇게 높은 사람, 뭐 영적으로 대단한 사람이 그거 아니요.
모세가 말했듯이 여러분이나 저나 얼마든지 하나님과 대화하고 의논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저는 어림도 없어. 아직도 뭐 성령님 속만 맨날 퍽퍽 쏘게드리고 성령이 그냥 괴롭히시는 사람이 저예요. 아직도. 그밖에 안 돼 제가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 방송 하게 하셔서 하는 것뿐이지 진짜 저는 이 방송 할 역량이나 뭐 이런 게 재능이나 뭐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할 수 없어서 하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저는 도구요, 도구. 그러니까 도구는 멋있을 것도 없고 잘날 것도 없어. 그렇다고 여러분들한테 인기 발언할 이유는 더더군다나 없어. 도구가 무슨 이유가 있어. 주인이 그냥 시키는 대로 도구, 종도 아니고 종보다 더 밑에 도구. 종이 쓰는 저 삽이나 꽃갱이나 이런 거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 존재도 아니라고 생각하셔야 돼. 저로부터 나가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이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맞는지 틀리는지를 여러분들이 분별하는 도구가 분별을 시작하는 시작점이 되는 도구로 되면 다 한 거예요. 저는. 나머지는 하나님하고 여러분하고 성령님하고 여러분하고 직접적인 관계지 제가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 제가 이름도 안 밝히잖아, 여러분. 이름 밝힐 필요가 뭐 있어? 그죠? 성실히 말하게 하시는 대로 성실히 그냥 전해주고 나누면 되는 거지. 나머지는 여러분들하고 다 성령님하고 해결하고 해소하시고 여러분들과 관계가 여러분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지 나는 관계 아니요. 뭐 왜 비껴가고 빠져나가려고 하느냐? 나는 내 생각을 이야기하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물론 뭐 세습에 대한 거 이런 것은 저도 반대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의견도 왜 웃겠어요? 거의 없잖아. 그런 대신 어쩌다 뭐 한 번씩 의견 내면 낼까 거의 안 난다고 내 의견에 대해서는. 그동안 말 안 했는데 뭐 어떤 분들은 뭐 이거 세습하는 얘기 반대한다고 해서 싫어하는 분도 있을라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용서하세요. 뭐 제 의견도 의견이니까. 그것마저도 늘 말씀을 드린 대로 성령님한테 물어보세요. 저 사람은 세습하는 거 반대한다는데 나는 찬성하는데 찬성이 맞아요. 저 사람 말대로 반대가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성령님과 관계를 시작을 해보세요. 그런 걸 시작하는 일에 써먹어보시라고 이 방송 하는 거거든. <clears throat> 이것은 극히 중요한 영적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 인간에게 강요하지 않는다는 원리는 극히 중요한 영적 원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이 원칙에 벗어나서는 역사하시는 적이 없으며 악령들만이 계속 이 원칙을 어기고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악령들은 이 원칙을 어기고 한다잖아요.
지 맘대로 한다니까요. 지가 뭐 하자는 대로 하길 바란다니까요. 안 하면 막 짜증 부리고 못 살게 굴고 내 마음이 움푹거려들고 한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면 그건 반드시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우리는 이 원칙에 의해서 하나님께 속한 것과 속하지 않는 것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심각하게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되지 그냥 우물우물 하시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사사로운 얘기 잠깐 드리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방송 보는 분들 중에 어쩌다 보면은 전화 또 안 오고 그래야 되는데 전화가 오는 수도 있어요. 그럼 막 방송 중에 전화 받은 적도 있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 이거 보시는 분이 뭐라고 할 텐데 하면서 그냥 할 수 없어서 받았어요. 뭐 전화 방송을 끊고 뭐 새로 방송을 녹화를 다시 해야 되는데 아이고 뭐 그랬겠지. 그런 일도 있었고 또 뭐 제가 이제 당직을 쓰게 돼서 이제 꼴딱 날 세우고 오는 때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아침에 와서 방송을 하게 될 경우에 물론 될 수 있으면 그렇게 안 하려고 이제 하긴 하지만 자고 나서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쩌다 보면 할 수 없어서, 왜냐면 오후에 어딜 간다든지 이러면 이제 방법이 없으면 오자마자 하는 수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면 끄덕끄덕 졸려요, 여러분. 졸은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해서 이건 그 두 가지를 직접 실제적으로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 너무 불성실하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최소한도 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이 방송 정도 보는 분들 정도 되신다면 그 정도도 양해가 안 되면 그건 안 되죠. 왜냐? 저는 여러분들 교회 목사도 아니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무슨 또 뭐 고마움네 뭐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도 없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여러분 마음에 안 든다고 짜증 부리고 막 그러면 여러분들이 짜증 부릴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나한테 뭐 했다고 여러분들이 짜증 부려? 여러분들이 그런 태도를 하나님한테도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한테 아무것도 한 것도 없으면서 맨날 빚쟁이한테 빚 달라고 돈 내놓으라고 하듯이 돈 달라 뭐 해달라고만 하듯이 저도 여러분들 상대인 저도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한테 그렇게 할 권리 있어요? 예배나 헌금이나 뭐 하는 거 하나님 하라고 말씀하신 거는 개떡같이 말도 안 들어 처먹으시면서, 응? <laughs> 용서하셔. 예? 순종하라면 순종도 안 하고 이 방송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물어보라 이렇게 물어볼 줄도 모르고 자기는 하는 것이 개떡같이 그렇게 하면서 상대방 하는 것 요만한 것도 그것도 못 참아서 그걸 못 넘어가? 그런 사람이 무슨 영적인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도 사랑하는 마음이면 그래, 아이고 얼마나 피곤하면 그러겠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못하는 사람이 무슨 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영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교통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못하시는 분 같으면 이 방송 보지 마세요. 내가 왜 이런 소리를 하냐면 구독하기를 어떤 사람이 눌렀다가 어떤 사람이 뺐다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넣었다 뺐다 하니 짜증나. 볼라면 성실하고 충실하게 계속 보든가 아니면 빼버려서 아예 구독을 누르지 말든가. 그런 것들을 왜 자꾸 신경 쓰이게 해. 여러분 저도 사람이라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뭘 생각하냐면 저희들이 여러분이 저한테 하는 것을 하나님한테도 똑같이 더 세게 한다는 거예요. 생각 잘 하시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죄송하다고 지금 말씀드리면서도 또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상황이 그렇게 되면 할 수 없어요. 저는 그냥 그대로 그렇게 하던 대로 할 수 있는 한 대로 성실히 할 거예요. 여러분 저는 방송 거의 안 빼놓고 다 했어요. 여러분들은 뭐 저한테 무슨 돈을 냅니까 뭘 냅니까 뭐 보려면 보고 말라면 마는 거지만 여러분들 지옥 갈까 무서워서 그것 안타까워서 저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 그 정도도 여러분들이 감당을 못한다면 여러분 자신을 심각하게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것도 안 되는 분이 무슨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성령님을 교통하고 관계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까? 세상적인 도덕이나 윤리도 못 넘어가시는 분들이 기독교 윤리, 기독교 도덕은 못 넘어가는 건 더 말할 것도 없고 저 밑에 윤리 도덕 수준에 있는 분이 어딜 감히 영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영적인 이야기를 관계하려고 합니까? 못합니다. 그런 분은 다시 저 밑에서부터 새로 시작하셔서 될만 하실 때 오셔서 방송 보세요. 그런 정도 수준에서 이 방송 보셔서 그분한테 도움 안 돼요. 깨달아지거나 알아지거나 그렇게 깨닫고 알아지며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면서 내가 스스로 회개하면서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이냐? 안 돼. 그런 사람들은. 그저 머리만 좋아지고 귀만 고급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시한 목사님이 설교해서 귀에 안 들어와요. 이 방송 자꾸 보면. 왜냐? 수준이 낮거든. 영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 별거 아니에요. 이거 뭐 별 얘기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성경책 공부해가지고 한 설교하고 이 방송 이야기하고는 차원이 달라. 그 방송이 옛날에는 아주 꿀맛같이 들렸던 그 설교 말씀이 지금 이 방송 자꾸 들으면 그 설교 맛이 이거 맛이 없어져요.
이건 뭐 반드시 나타나는 결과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차원이 격이 낮아서 그래요. 영적인 차원에서 영적인 수준에서 움직이는 간단한 이야기일지라도요, 저쪽에서 공부 쎄빠지게 공부해가지고 하는 설교하고는 격이 다르단 말이에요. 차원이 그 차원에 걸려있는 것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 차원 영에 대한 부분을 뭐라고 그럴까, 터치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제가 뭐 대단한 존재는 아닙니다. 근데 그쪽에 너무 빈약한 거지요. 공부해서 설교를 하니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설교가 영적인 부분을 만져줄 수 있어요? 못 만져요. 그런 설교는 죽었다 깨어나도 육신에서 뱅글뱅글뱅글 육신 영역에서 그냥 돌다 날아가고 말아요. 여러분의 영에 대한 터치는 영에 대한 사람이 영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만 여러분의 영에게 미칠 수가 있어요. 영에 대한 설교가 아니면 절대로 영에 대한 부분은 근처 못 갑니다. 이게 영의 원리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꼭 아실 것을 권해드리면서 뭐 제가 하는 소리를 섭섭해하지 마시고 생각을 잘 하시는 계기점이 되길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